가까운데? 더 가까이 붙었어 얘네.
우리 쪽으로 붙었나 보다.
25m 아우리 밑에 있어.
아래 아래.
푸시할래?
와, 뭐야, 이거 핵인데?
핵이야. 아, 씨.
이대로 계속해.
하... 핵이에요. 에임 따라가 심지어 몸으로 따라가지도 않아.
되게.
완전히 하자 핵쟁.
나 이제
아, 얘네 하필 우리 쪽에 있냐?
아, 이렇게 살아있구나. 그니까. 아, 근데 이상했어. 아까 나 파란 초록핑에 사람 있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했어.
그니까.
갑바 먹으세요.
그냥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있을 걸. 제가 어차피 계단으로 올라오는.
아, 이거 차 다 끌고 가네.
차로 가네.
쟤는 차 타고 알아서
안돼, 쟤네가 핵쟁이. 아,
아이고.
와, 이씨 미친.
어, 이쪽에 사람이 있다.
너무 팔아도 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쟤네끼리 싸운다. <laughs>
핵쟁이 두 명을 죽여줄 사람이 필요한데
여기 있어도 내려서
근데 앞에 있을 거 아니야, 사람.
위에 있겠죠.
여기에 붙어있는 게 낫. 뒤에 오는 것 같아.
와,
뭐냐?
쟤 핵인데?
쟤
끝났어. 야, 할만해. 핵쟁이 끝났어.
근데 내가 밑에 있으면 올라갈 수가 없는데?
위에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아.
그냥 존버로 해서 지금 1대1대1이야.
뭐야?
어?
뭐야?
얘 할만한데?
아래 아래 있어.
할만한데? 쟤는 못 올라오고 한 명만 잡으면 돼. 어? 설마?
벽 끝쪽에 있는 게 낫지 않아?
서로 반대편에 있으면 노답인데?
그러게.
어?
여기 뭐야? 저 아래 있으셈.
1대1 1대1.
어? 여기 아래로 있다가
<laughs>
와.
서로 반대편에 있으면 노답이야.
그치. 어?
총소리 나는데?
어디야? 저 반대로 계단.
쟤 밖에 있는 거 아니야?
죽었다.
밖에 있는 애야, 밖에 있는 애.
잠겨서?
설마?
잠겨서 설마?
그러면은 소름인데?
일단 쟤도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한 명.
잠깐, 이겼어, 이겼어. 밖에 있어.
<laughs>
아래 있던 애네.